유머와 긍정적인 태도. 나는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유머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유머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믿는다. 유머는 팀의 사기를 높이고 협업을 더욱 원활하게 만든다. 목표를 향한 전진. 나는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간다. 큰 목표를 작게 나누어 하나씩 달성하며 나아간다. 예를 들어 마라톤 완주라는 큰 목표를 세웠다면 매일 조금씩 더 먼 거리를 달리는 것이다. 나는 노력이 성공의 필수 조건임을 안다. 성공은 노력의 결과임을 인식하고 끊임없이 노력한다. 노력의 지속성과 성취. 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모든 노력을 기울인다. 목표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 나는 집중과 노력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는다. 나는 노력을 통해 꿈을 현실로 만든다. 매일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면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간다. 성취와 기쁨. 나는 나의 노력과 성취를 인정하고 기뻐한다. 자신의 노력을 인정하고 성취를 기뻐하며 자아 존중감을 높인다. 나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다. 긍정적 영향력. 나는 나의 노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믿는다. 자기 충실과 노력. 나는 자신에게 충실하게 노력하며 살아간다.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위해 성실히 노력한다. 나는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인내한다. 유머와 노력의 일상. 어느 날 나는 설거지를 하면서도 목표를 세웠다. 이번 주 안에 모든 설거지를 적시에 끝내겠다 라고 다짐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다. 그러나 설거지마저 도 목표 달성의 연습이 된다면 나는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고 믿었다. 작은 성취들이 모여 나의 큰 목표를 이루는 밑거름이 될 것이다. 인내와 끈기의 발휘. 나는 도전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인내심을 발휘한다. 예를 들어 집안일을 할 때마다 마치 끝이 없는 설거지 더미를 마주하는 것 같다. 나는 인내를 통해 더 강해지고 성장한다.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한다. 나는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목표를 이룬다. 차분함과 끈기 유지. 나는 모든 상황에서 인내와 끈기를 유지한다.
예를 들어 아침 출근길에 교통체증에 걸렸을 때도 차분함과 끈기를 잃지 않는다. 나는 인내를 통해 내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든다. 희망과 평온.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안다. 나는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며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한다. 나는 인내와 노력으로 모든 도전을 극복한다. 성과와 평화. 나는 인내심을 발휘하여 원하는 결과를 얻는다. 나는 인내와 끈기로 꿈을 실현한다. 나는 인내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는다. 꾸준한 전진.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나아간다. 나는 인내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룬다. 나는 인내심을 발휘하여 모든 어려움을 헤쳐나간다. 유머와 인내의 일상. 어느 날 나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기로 결심했다. 처음엔 손님이 거의 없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손님들이 하나둘 늘어났고 나는 더 많은 커피를 끓이고 더 많은 웃음을 나누었다. 새로운 시작. 나는 오늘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다. 나는 작은 순간 속에서 행복을 찾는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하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긴다. 설거지를 하면서도 이것도 인생의 한 부분이야 라 고 생각하며 삶의 모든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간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삶의 주도권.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며 내 길을 스스로 선택한다. 도전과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성장한다. 행복의 발견. 행복은 작은 것들에서 온다. 아침에 마신 첫 커피 한 잔, 출근길에 신나는 음악, 집에서 소파에 앉아 느끼는 평화로운 순간들. 이러한 작은 기쁨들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든다. 나는 이러한 작은 행복들을 소중히 여긴다. 내가 행복해지면 이웃도 행복해지고 결국 나라 전체가 행복해진다고 믿는다. 예를 들어 내가 기분 좋게 웃으며 인사하면 이웃도 미소를 짓고 그 미소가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 행복의 도미노가 시작된다. 나는 이 도미노 효과를 믿으며 작은 친절을 실천한다. 새로운 시작의 유머. 새로운 시작을 하려면 때로는 유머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첫날 초콜릿 케이크를 먹으며 내일부터 진짜 시작이야 라고 웃어 넘긴다. 실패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유머로 넘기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는다. 또 다른 예로 새해 결심으로 영어를 배우기로 했을 때 단어를 외우다 헷갈려서 애플을 파인애플로 적은 모습을 보며 혼자 웃는다. 이런 작은 실수들은 오히려 삶의 유머와 웃음을 더해준다. 나라와 이웃, 그리고 나를 위한 행복. 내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이웃과 나라를 위한 길이라고 믿는다. 내 행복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내가 행복할 때 더 친절하게 행동하고 다른 사람들을 더 배려하게 된다. 이것이 이웃의 행복으로 이어지고 나라 전체의 행복으로 이어진다. 새로운 시작을 할 때 작은 변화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내가 재활용을 철저히 실천하기 시작하면 이웃들도 나를 보고 재활용을 시작하게 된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더 큰 변화를 만들어간다. 결론, 새로운 시작과 행복의 연속. 나는 매일 새로운 시작을 통해 행복을 찾는다. 작은 순간 속에서 행복을 찾고 그 행복을 이웃과 나누며 나라 전체의 행복에 기여한다. 유머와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으며 작은 실패는 웃음으로 넘기고 다시 시작한다. 행복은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때 찾아오는 것이다. 이웃과 나라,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매일 새로운 시작을 하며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간다. 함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자. 긍정적 관계. 나는 꿈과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간다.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듯 꾸준히 노력하며 전진한다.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마치 주방에서 설탕과 소금을 구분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다. 긍정적 시작. 긍정적인 생각으로 매일을 밝게 시작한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멋진 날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며 일어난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마치 양말을 두 짝 맞추는 것과 같다. 나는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삼고 배우며 발전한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마치 한 번에 맞추지 못한 퍼즐 조각들을 끈기 있게 다시 맞추는 것과 같다.
건강 유지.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한다. 신체, 정신적 건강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은 마치 매일 아침 요가 매트를 깔고 스트레칭을 하는 것처럼 일상의 한 부분이다. 나는 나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는다. 이를 최대한 발휘하는 것은 마치 멀티 태스킹의 묘미를 즐기는 것과 같다. 긍정적 에너지와 감사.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전달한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마치 햇볕을 쬐며 바람을 맞는 기분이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는 것은 마치 비 오는 날 우산을 챙겨 나가는 것처럼 당연한 일이다. 감사하는 마음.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 작은 것들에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은 마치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과 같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마치 맛 있는 음식을 먹으며 행복을 느끼는 것과 같다. 자기 가치와 현재의 순간. 나의 가치를 알고 자신을 소중히 여긴다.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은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듯한 포근함을 느끼는 것이다. 현재의 순간을 즐기며 살아간다. 지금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즐기는 것은 마치 해변가에서 파도를 바라보는 것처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긍정적 변화. 긍정적인 변화를 받아들이고 더 나은 사람이 된다. 긍정적인 변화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마치 새해 첫날 결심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과 같다. 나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긴다. 중요한 순간들을 기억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은 마치 오래된 사진 앨범을 꺼내어 추억을 되새기는 것과 같다. 유머와 긍정적 관계의 일상. 어느 날 명상을 시작하기로 결심했다. 평화로운 마음을 찾기 위해 명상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웃집 강아지가 짖기 시작했다. 이 또한 명상의 한 부분이 다라고 생각하며 웃음을 참았다. 그 순간 명상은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하는 것만이 아니라 주변의 소음을 받아들이고 웃음으로 넘기는 것임을 깨달았다. 또 다른 날 아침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기로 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지내게 해주세요. 기도를 마치고 나서야 눈앞에 놓인 설거지 더미를 보고 웃음 터뜨렸다. 이런 기도에 설거지도 포함되었나? 설거지를 하며 기도의 힘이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꼈다. 진실, 간절함, 절박함, 기도, 명상 등의 자원을 통해 나는 긍정적인 관계와 생각을 경영한다. 작은 실패와 실수를 유머로 넘기며 긍정적인 태도로 매일을 살아간다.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모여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이웃과 나라를 더 행복하게 만든다. 함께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가자. 멘토의 가르침. 멘토의 지혜와 가르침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 멘토의 조언은 마치 인생의 비타민과도 같다. 하루에 한 번씩 들으면 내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게 된다. 예를 들어 멘토가 하루에 한 가지씩 새로운 것을 배우라 고 말했을 때 나는 그 조언을 듣고 매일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멘토의 조언은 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멘토의 지지와 격려를 통해 자신감을 얻는다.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멘토가 넌 해낼 수 있어 라고 말했을 때 나는 그 말에 힘을 얻어 발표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다. 멘토의 삶의 경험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배운다. 예를 들어 멘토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말했을 때 나는 그 말을 듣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용기를 얻었다. 선생님의 가르침. 선생님의 가르침은 나의 지식과 이해를 깊게 한다. 선생님의 열정은 학습의 동기를 부여한다. 예를 들어 선생님이 수학 문제를 재미있는 이야기로 설명해 주셨을 때 나는 수학이 재미있는 줄 처음 알았다. 선생님의 노력과 헌신에 감사한다. 선생님의 가르침은 마치 길을 밝히는 등불과도 같다. 예를 들어 선생님이 늦은 밤까지 남아 질문에 답해 주셨을 때 그 헌신에 깊이 감동했다. 진리와 명언의 힘. 진리와 명언을 통해 삶의 방향을 찾는다. 예를 들어 행복은 여정이지 목적지가 아니다라는 명언은 매일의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게 만든다. 진리와 명언은 마치 인생의 지침서와도 같다. 유머와 배움의 일상. 어느 날 멘토의 충고를 듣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하루를 실천하기로 했다. 그래서 요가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첫날부터 균형을 잃고 넘어졌다. 멘토에게 그 이야기를 하자 멘토는 웃으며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게 중요하지라고 말했다.
그 말에 웃음이 터졌고 다시 일어나서 요가 자세를 바로잡았다. 또 다른 날, 선생님이 열정을 가지고 과학 실험을 가르쳐 주셨다. 그런데 실험 중 화학 반응이 예상보다 강하게 일어나며 교실이 웃음바다가 됐다. 선생님은 당황하지 않고 과학은 원래 실수에서 배우는 거야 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가르쳐 주셨다. 멘토와 선생님의 존경. 멘토와 선생님을 진심으로 존경한다. 그들의 지혜와 가르침은 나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들이 없었다면 나는 지금의 내가 되지 못했을 것이다. 그들의 헌신과 노력을 소중히 여긴다. 그들의 가르침을 통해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기. 나는 지금 순간에 완전히 집중한다. 예를 들어 아침에 커피를 마실 때 커피 향기를 깊게 들이마시고 첫 모금을 마시는 순간을 온전히 느낀다. 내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며 현재에 머문다. 마치 내가 커피 전문 가인 척 커피의 미묘한 맛을 음미하는 것처럼 현재의 감각을 느끼며 이 순간을 체험한다. 길을 걷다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느낌을 즐긴다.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인식하고 다시 현재로 돌아온다. 가끔 상상의 나래를 펼쳐 먼 미래로 날아가지만 다시 현재로 돌아와 바람의 상쾌함을 느낀다. 나는 내 감정과 생각을 판단하지 않고 수용한다. 마치 내가 좋아하는 TV 드라마를 보며 모든 캐릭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듯이 모든 경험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자기 연민과 감정 수용. 자기 비판을 멈추고 자기 연민을 실천한다. 내 자신에게 넌 최선을 다했어. 괜찮아 라고 말해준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모든 감정을 그대로 느낀다. 예를 들어 실수로 초콜릿 케이크를 다 먹어버렸을 때 죄책감 대신 그냥 먹은 거야. 다음엔 조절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한다. 나는 의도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며 행동한다. 명상과 호흡을 통해 집중력을 높인다. 매 순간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행동한다. 설거지를 할 때도 물의 흐름과 비눗방울의 감촉을 느끼며 지금 순간을 온전히 체험한다. 감정 관찰과 호흡. 내 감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주의 깊게 관찰한다. 예를 들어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그 감정을 인식하고 아, 내가 지금 화가 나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인다. 내 감정에 이름을 붙여 인식하고 받아들인다. 지금 내 마음은 바다 같은 분노 상태야. 내 감정의 흐름을 인정하고 이를 억제하지 않는다. 감정이 지나가도록 허용하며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다. 나는 깊고 편안한 호흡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는다. 스트레스를 느낄 때마다 잠시 멈추고 호흡에 집중한다. 마치 내가 인간 스파이더맨이 된 것처럼 호흡 하나로 모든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린다.